합니다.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일 번 시크릿 플레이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팔 번 순간 터치가 좋은 출발, 삼 번 강한 퀸과 함께 앞선에 강하게 몰아나오고 삼 번 강한 퀸과 팔 번 순간 터치, 뒷선에 따라붙는 구 번 하이러너와 사 번 아이스스타, 바깥쪽에는 십 번 블랙 초콜릿이 오 위권 도약하고 있습니다. 뒷선에 칠 번 리버 태양과 안쪽에는 오 번 원더풀 위크, 바깥쪽 육 번 쾌향과 뒷선에는 이 번 퓨리오사, 최하위로는 일 번 시크릿 플레이까지. 선두는 팔 번 순간 터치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강한 퀸이 이 위로 밀려나고 바깥쪽 십 번 블랙 초콜릿이 삼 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단독 사 위로 따라붙는 구 번 하이러너와 육 번 쾌향이 오 위로 바짝 격차를 좁혀내고 사 번 아이스스타와 오 번 원더풀 위크, 바깥쪽에는 이 번 퓨리오사와 칠 번 리버 태양, 최하위로는 여전히 일 번 시크릿 플레이가 달리는 가운데 팔 번 순간 터치가 일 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팔 번 순간 터치와 김용근 기수, 바깥쪽에는 십 번 블랙 초콜릿과 빅토르 기수, 육 번 쾌향과 해리카심 기수입니다. 안쪽에는 구 번 하이러너의 걸음이 돋보입니다만 팔 번 순간 터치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십 번 블랙 초콜릿과 육 번 쾌향입니다. 이때 외곽에는 이 번 퓨리오사와 칠 번 리버 태양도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쾌향과 십 번 블랙 초콜릿 두 마리 선두 다툼 팽팽합니다. 안쪽 십 번 블랙 초콜릿이냐 육 번 쾌향이냐, 육 번 쾌향과 해리카심 기수 결국 역전에 성공하면서 육 번 쾌향과 십 번 이 번 육 번 쾌향과 해리카심 기수, 그 뒤 십 번 블랙 초콜릿과 빅토르 기수, 이 번 퓨리오사와 문세영 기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. 천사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 육 번 쾌향과 십 번 블랙 초콜릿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속에 마지막 순간 육 번 쾌향이 선두로 올라서면서 가장 먼저 결